여러분 안녕. 오늘은 브리실리언 마을로 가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실리언 마을로 가기 위해서는 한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화면 왼쪽 위에 내 캐릭터 초상화를 클릭해서 스탯을 보면 브리실리언 우호도가 5만 이상이어야 합니다. 조건에 만족한다면 미스트에 입장했을 때 브리실리언으로 가는 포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미스트에서 지도를 열면 브리실리언으로 가는 포털이 보입니다. 지도에 표시된 포털로 다가가면 포털이 열리면서 반갑게 맞아줍니다. 모든 브리실리언 포털은 버섯이 동그랗게 모여있는 중앙에 나타납니다. 블랙존 미스트에서는 브리실리언 포털 위치를 기억해 두시면 도망갈 때 도움이 됩니다. 브리실리언 마을에서 미스트로 바로 보내주는 NPC를 활용하면 미숲 찾는 시간이 절약됩니다. 미스트로 바로 가는 NPC 위치 꼭 기억해두세요. 옐로존, 블랙존 모두 선택 가능합니다. 브리실리언 우호도를 열심히 올리면 초상화와 테두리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미스트의 고인물을 상징하는 초상화와 테두리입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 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